네, 이차 방정식의 해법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늘 얘기하듯이 수식과 그림, 수식과 그림, 수식과 그림. 자, 수식을 기계적으로 먼저 풀고요. 그 다음에 이차 방정식 곡선에 어떻게 의미가 부여되는지에 대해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첫 번째 수식부터 먼저 기계적인 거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인수분해 스텝 일, 여기 인수분해 이렇게 나오죠. 인수분해 이렇게 나오면은 인수분해 할, 할 줄 아시죠? 자, 삼 엑스 플러스 이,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삼, 이, 이, 일 뭐 이런 거 쓰지 말라 했었습니다. 아시겠죠? 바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연습하도록 합니다. 자, 두 번째, 두 번째 완전 제곱식은 좀 어려우니까 좀 홀딩을 해두고요. 세 번째, 세 번째 어, 근의 공식 쓰는 거죠. 근의 공식, 근의 공식은 어, 요, 요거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. 어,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죠. 그죠? 여기서 a라 하면 여기가 a고요. b고 c고 이렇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이에이분의 하면은 음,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하시면 돼요. 계산하시면은 십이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어, 사십구에 빼기 사십팔이니까 일 되겠죠. 그죠? 일 됩니다. 그러면은 여기가 십이분의 마이너스 팔 또는 십이분의 어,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여기서 스텝 일에서의 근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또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요거 두 개가 같이 요거랑 요거 일치해야겠죠. 그죠? 그래서 일치가 되는지에 대해서 답을 확인합니다. 자, 그리고 네 번째, 네 번째, 네 번째 뭐라 돼 있죠? 음, 아니, 알파 플러스, 알파 플러스 베타. 음, 요거 구하는 거죠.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은요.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은 우리가 a분의 마이너스 b 이렇게 돼가고 알파 베타 값은 a분의 c라고 말씀드렸죠. 거기서 a분의 b, a분의 c라 하면 여기가 a고요, b고요, c 이렇게 됩니다. 자, 다시 적어 드릴게요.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은 뭐야? 마이너스 a분의 b. 알파 베타 값은 뭐야? a분의 c 이렇게 되잖아, 그지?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은 a분의 b 마이너스 b니까 어, 마이너스 육분의 칠 이렇게 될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칠 이렇게 되고 알파 베타 값은 육분의 이, 즉 삼분의 일이 될 겁니다. 어, 여기서 이제 의미를 의미를 좀 봐보면은 요 알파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고 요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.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더해보시면 요게 나오죠. 즉 이 근을 갖다 두 개 더하는 겁니다. 알파는 어, 함수 그 이 수식의 근을 말하는 겁니다. 그 다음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은 여기 삼분의 일이 나오죠. 그죠? 예.
네 번째 수식의 기계적인 풀이하고 네, 의미를 말씀드렸고요. 이제 어, 두 번째, 두 번째 한번 봐볼게요. 두 번째, 두 번째. 이 두 번째가 제일 어렵긴 한데 어, 이거 무조건 기계적으로 좀 할 줄 알아야 돼요. 자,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이가 나오면요. 육으로 일단 기계적으로 좀 묶어주시고요. 칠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들어가고 x 플러스 이 과정에서 어, 이를 나누는 게 아니고 이분의 일을 곱하는 겁니다. 자, 다시 말씀드릴게요. 이를 나누는 게 아니고 이분의 일을 곱하셔야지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십이분의 칠 이렇게 돼서 제곱 빼기 육의 십이분의 칠의 제곱 더하기 이 그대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자, 디테일하게 다시 한번 봐볼게요. 어, 처음에 여기 한번 묶어주고요. 묶어줬습니다. 그죠? 그러면 묶어주면은 요거 두 개 수식이 똑같죠? 수식이 똑같다. 아, 됐다. 그 다음에 어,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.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주기 위해서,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주기 위해서 이분의 일을 곱해가지고 제곱을 해준 겁니다. 그리고 요 뒤에 남는 꼬리를 갖다가 삭제시켜주기 위해서 요거를 달아주고 요거는 그대로 오는 겁니다. 어, 왜 이렇게 되는지 궁금할 거예요. 그죠? 왜 이렇게 되는지 궁금할 거예요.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칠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있죠. 그러면 각 육으로 묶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육분의 칠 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겁니다. 이거 반띵 해주면은 x 플러스 십이분의 칠의 제곱 빼기 육의 십이 칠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된다 했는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봐보면은 요걸 한번 전개해 볼게요. x의 제곱 플러스 육분의 칠 엑스 플러스 십이분의 칠 엑스의 제곱 어, 그 다음에 어, 뒤에 얼마 이렇게 나오겠죠. 얼마 나온다는 건 요게 결론이겠죠. 근데 우리가 지금 요거랑 요거랑 같게 해줘야 되는데 지금 요거 때문에 같게 안 되죠. 요건 지금 요거랑 요거랑 같잖아. 근데 요게 지금 안 된다고. 그러면 뭐야? 요게 지금 육 걸쳐가지고 빠져나오는 숫자가 요거니까 요걸 빼줘야 된다고. 아시겠어? 네. 자, 수식 그림, 수식 그림 이렇게 말씀드렸죠. 수식 그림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그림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어, 요 일 번과 이 번에서 나온 수식이 아, 그 솔루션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었으니까 요 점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즉 일 번의 인수분해하고 삼 번의 근의 공식을 통해서 요 포인트 점들을 찾아냈습니다.
됐죠? 자, 이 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분의 칠, 여기가 영이 되게 만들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y 값은 요 값을 얘기합니다. 요 값, 요 값, 요 값이 그대로 여기 써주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근데 우리가 요거를 갖다 굳이 계산할 이유는 없죠. 언제든 계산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요거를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훈련을 먼저 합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여기 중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여기 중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, 근의 공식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근의 공식. 자, 여기 보세요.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칠, 여기하고 지금 일치하죠. 일치하죠. 즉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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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이분의 칠이 있고요. 그 다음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만큼 떨어진 거예요. 즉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씩 뭐죠? 요만큼 요만큼씩 마이너스 이분의 십이분의 일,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분의 일만큼 떨어진 값이 요거 요거에 해당되는 겁니다. 즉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이분의 칠이 축이 되어 가지고요. 요만큼씩 떨어 있다 떨어져 있고 어, 대칭을 뜻하는 거겠죠. 그죠? 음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여기 여기 요만큼씩 거리가 요만큼으로 떨어져 있다. 떨어져 있다. 즉 판별식은 판별식이 요 요거 요걸 중점으로 해서 요만큼 떨어져 있다. 요 의미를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무한히 반복하세요.